사실 이번 나솔사계에서 남자 1호가 논란이 될 만한 발언과 행동들을 많이 했는데 9기옥순과 14기옥순의 기싸움이 워낙 이슈가 되다 보니 좀 묻힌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서 이번 영상에서는 남자 1호에 대한 생각을 정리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사실상 9기와 14기 옥순의 싸움은 남자 1호로 인해 발생한 거기도 하죠. 하여튼 저는 남자 1호가 지금도 여전히 그렇겠지만 보통 사람들보다 훨씬 연애를 잘하고 많은 사람들을 만났을 거라는 것을 전혀 의심하지 않고 있습니다. 실제로 남자 1호는 외모도 준수하고 목소리도 나긋나긋하고 나름 배려심도 있어 보이죠. 거기다가 가장 중요한 피지컬. 남자 1호는 키가 188에 피지컬이 굉장히 좋죠. 지금은 나이가 들어서 이전처럼 완전 근육질의 몸짱까지는 아니더라도 풍채가 있다 보니까 남성적인 매력을 어필하기엔 굉장히 좋은 조건입니다. 근데 외적인 모습과 성격만 봤을 때는 남자로서의 매력을 굉장히 뿜어내는 사람인데 가치관이나 생각이 굉장히 어려 보입니다. 그리고 무언가 중요한 일 혹은 예민한 일에 대해서 회피하려는 성향이 굉장히 커 보이죠. 먼저 16가지나 되는 남자 1호의 조건. 일단 저는 남자 1호의 이 16가지 조건이 크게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저 회피하기 위한 명분일 뿐이죠. 결혼을 함으로 인해 책임감이 생기고 변화가 생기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과한 조건들을 이용해서 회피하고 도망쳐버리는 거죠. 아니, 나는 진짜 결혼하고 싶은데 조건에 맞는 사람이 없었어 라고 말이죠. 키 165, 서울 출신의 자취를 안 해봤고 이런 조건들은 그럴 수 있다고 봐요. 근데 결혼식은 하지 말아야 한다, 부모님을 모시고 살아야 한다, 이런 말을 들으면 누가 남자 1호랑 결혼을 할 생각이 들겠어요. 남자 1호가 좋다가도 남자 1호의 이런 조건들로 인해서 결혼이 빠그러질 가능성이 높겠죠. 그러니까 남자 1호는 애초에 결혼함으로 오는 책임 혹은 변화를 감당하기가 어려워서 회피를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집에 돈도 많고 부모님은 자상하고 얼굴도 잘생기고 피지컬도 좋다 보니 연애는 쉽고, 그러다 보니 본인이 바뀔 이유가 없었겠죠. 또 그렇기 때문에 변화나 성장의 필요성이 없었고, 그래서 성장하지 못했고 여전히 어린 생각과 철없는 마음만 남아있는 것으로 보인다는 겁니다. 43살의 정신연령은 아닌 것 같다는 거죠. 아쉬울 게 없다 보니 전혀 성장하지 못한 대표적인 케이스인 거죠. 나솔사계로 돌아와서 남자 1호는 9기옥순의 공격적인 질문을 대응할 때 이 상황을 모면하기 위한 말들을 합니다. 왜 14기를 선택했냐면서 번복하라고 강요하는 9기옥순에게 도시락 데이트도 9기옥순을 선택했다면서 원래 9기옥순을 선택하려고 했지만 무언가의 이유로 14기 옥순을 선택했다 라는 뉘앙스를 풍겨버려서 9기 옥순도 14기 옥순의 모종의 계략이 있는 것으로 착각을 해버리고 말도 안 되는 싸움을 걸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남자 1호의 우유부단한 성격, 상황을 모면하려는 그냥 둘러대는 말, 그리고 미묘하게 다른 말들 때문에 9기와 14기 옥순의 싸움이 벌어지게 됐다는 겁니다. 이렇게 중간에서 애매한 스탠스를 취해버려 9기 14기 옥순의 갈등을 만들어냈으면서 부모님을 모시고 산다고? 안 그래도 같이 살면 불편할 시댁과 며느리 사이를 더 안 좋게 부채질할 게 눈에 훤히 보이죠.
중간 중재는커녕 오히려 싸움을 만들고 그 싸움을 크게 만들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거기다가 남자 1호의 충격적인 발언도 있었죠. 전 여친들을 보고 싶다는 정신나간 소리를 합니다. 아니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헤어져서 각자 인생 살고 있는데 도대체 왜 그 상대가 궁금한 거지? 그리고 궁금할 순 있는데 굳이 왜 만나야 돼? 그 상대 여자 입장은 생각 안 하나요? 그분이 현재 결혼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애인이 있을 수도 있는데 남자 1호의 그 보고 싶다는 이기적인 마음 하나 때문에 만난다는 건 그냥 말이 안 되잖아요. 서로에 대한 예의도 아니고요. 그리고 남자 1호와 만나고 있는 현 여친은 뭐가 되겠어요? 근데 제가 볼 땐 전 여친 중에서 보고 싶은 사람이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론 카타르 항공 전 여친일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죠. 안 그래도 괜찮은 사람이었을 텐데 14기 옥순을 보니까 더 생각나고 보고 싶은 거죠. 근데 진짜 대단한 건 그런 말을 입 밖으로 꺼낼 수 있다는 게 참 대단한 깡이지 않았나 생각됐고, 빨리 남자 1호의 전 여친분들은 남자 1호를 차단해야 되지 않을까. 괜히 잘 지내고 있는데 오해할 만한 문자나 전화 때문에 현 남편 혹은 남친들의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도 있기 때문에 빠르게 차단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를 종합해봤을 때 개인적으로 남자 1호는 결혼하기 힘들지 않을까 생각되고, 본인에게 그리고 남자 1호와 만나게 될 여자분 두 분 모두에게 있어서도 그냥 혼자 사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생각됩니다.